안녕하십니까. 남부성서학당 적자생존 적어야 산다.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글쓰기 강의를 하게 된 남부교회 F5 꽃보다 남자의 센터를 맡고 있는 류형철 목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강의의 main title인 적자생존 적어야 산다에서 이 적자생존이란 말의 본디 뜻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환경에 적응하는 생물만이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것은 도태되어 사라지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. 이 적자생존이 주는 치열함은 이미 우리의 삶 속에서 굳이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모두들 몸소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것을 말로 하자면 요단강을 건너갈 만큼 너무 숨가쁜 일이요, 또 글로 쓰라 하면 전지 판질로도 모자랄 만큼 우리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의 환경들, 태산을 넘어 날마다 험곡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그런 삶 속에서 도태되거나 사라지지 않고 또 꾸준한 생명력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여러 가지 믿음의 비결들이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다시 우리 글쓰기 학교의 main title로 돌아가서 함께 이것을 따라해 보기를 원합니다. 적자 생존, 적어야 산다. 따라합니다. 적자 생존, 적어야 산다. 네, 신대익 장로님 빼고 다 따라 하셨네요. 자, 신대익 장로님만 다시 한 번 더. 적자 생존, 적어야 산다. 네, 좋습니다. 여기 스튜디오까지 다 들리도록 아주 큰 소리로 따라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범 학생이에요, 아주. 여러분, 적어야 살 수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매 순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기록하고 글로 그분을 표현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, 그리스도를 종이 위에 또 내 육체에 기록해 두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그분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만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4주간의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글쓰기 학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적자 생존 적어야 산다 글을 적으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사실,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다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은 왜 글쓰기 학교에 지원하셨습니까? 아니, 왜 글을 쓰려고 하십니까? 각자 나름의 이유와 생각들이 있으시겠지만 오늘 우리는 이 글 쓰는 그리스도인의 저자 이 김기현 목사의 이 생각의 궤적을 따라 가보려고 합니다. 그는 이 책에서 이 자신은 늦가기 글쟁이가 되었으며 이 재미있는 것을 죽을 때까지 할 생각을 하니 웃음이 날 지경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이 글을 쓰고 그것을 책으로 엮어내는 일이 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일이요 또 기쁨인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제가 10여 년 전 아마도 이 두세 권의 책을 집필하였을 때 그분을 만났을 때 벌써 17권의 책을 출판할 만큼 이 왕성한 집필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그가 얼마나 글을 읽고 쓰는 일을 사랑하고 즐기고 있는지 보여주는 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? 우선 글쓰기 학교에 지원하신 모든 남부 성도님들이 내 인생에 책 한 권 쓰기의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남부교회가 이 작가들이 다니는 교회, 또 글을 쓰고 읽는 책을 짓는 일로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가득할 뿐만 아니라 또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내고 전하는 교회로 그렇게 소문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 글을 써야 한다면 왜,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? 여러분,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또 그것을 묵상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이 성경을 먹고 소화하여서 이 거룩한 교회를 이루고 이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함입니다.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글을 쓰는 이유에 대하여서 이 사도 요한의 생각을 빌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 예수가 그리스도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. 그렇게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이 예수의 생명을 누리게 하는 것이듯 우리 그리스도인의 글쓰기도 이 자신 안에 이 생명을 증언하고 또 그것을 글로 표현하면서 그 글을 읽는 이들도 여전히 이 생명의 대열에 동참하도록 초대하는 것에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은 저자가 이야기하는 글쓰기의 5차원 중 글쓰기는 이 세상을 변혁한다는 말의 요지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.
그러면 무엇을 써야 할까요? 계시록 1장 2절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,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습니다. 요한은 이 자신이 보고 들은 바, 또 예수의 생명에 관한 것을 모두 가감없이 글로 진술하는 목격자, 예수의 증인으로서의 글쓰기를 하였던 것입니다. 이 자신이 보고 들은 바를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진술하도록 이 사명을 받은 사람은 이 사도 요한뿐만이 아닙니다. 이 네 개의 복음서를 진술한 이 네 명의 이 복음서 작가들은 모두 있는 그대로 자신들이 보고 듣고 이 경험한 예수를 이 가감없이 글로 써내려 갔지만 이 저자의 인격과 이 속성이라는 각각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인격과 이 개성을 따라 쓰여진 글들이었습니다. 결국 왜 무엇을 쓸 것인가 하는 이 말은 나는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가를 묻는 것과 같은 것이 됩니다. 내가 만난 하나님, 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내 삶의 여러 정황들과 사건들을 본대로 그대로 가감없이 진실하게 이 진술하는 것이야말로 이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글쓰기의 첫걸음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어떻게 쓰면 될까요? 막상 우리가 무엇인가 글을 써보려면, 그래서 펜을 들면 무엇을 어떻게 써내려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. 어떻게 이 how에 대한 실제적인 방법론은 이 3주차부터 시작되는 어떻게 글을 쓰는가에 가서 이 5가지 파트로 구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고, 오늘은 글을 쓰는 자세에 관해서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글을 어떻게 쓸까 할 때는 누가 내 글의 독자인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 누가의 독자는 데오빌로 각하였습니다. 이 데오빌로에게 이 복음에 관한 진리를 정확하게 가르쳐 주기 위한 글이 1차 독자로서의 데오빌로에 대한 이 누가의 배려였습니다. 누가는 이 데오빌로를 위해서 그에게 들려줄 이 예수의 이야기를 쓸 때에 모든 것을 시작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서 그에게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글을 써내려갔다. 그렇게 누가복음 1장 3절 자신의 글의 서두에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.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. 읽는 사람들, 이 독자들로 하여금 잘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논리적이면서 명쾌하게 쓰라는 것이 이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내리신 이 글쓰기 첨삭 지도였습니다.
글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게 글을 쓰는 방법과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에 이 창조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과 글의 이 창조자가 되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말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말씀이 되시고 또 그렇게 기록된 언어의 집의 주인이 되셨습니다. 성경은 그렇게 이 말과 글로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고 또 이 설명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창조물인 언어와 글의 총체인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최초의 가장 탁월한 작가는 이 창조주 하나님인 것입니다. 하나님 당신의 말과 글이라는 그것을 그릇에 담아서 우리 앞에 내어놓으신 것처럼 그분의 형상을 닮은 우리도 말과 글을 통해 그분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말과 글이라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죄인들을 설득하고 변모시키고 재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인 것입니다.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가 최초의 작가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던 창조의 사역을 모방하고 또 반영하고 계승하는 활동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글쓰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글쓰기를 통해서 끊임없이 외부 세계에 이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일부요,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. 그것도 이 다름 아닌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말입니다. 오늘 특별히 우리가 첫 시간을 시작하면서 이 책의 저자이신 이 김기현 목사님의 인터뷰를 함께 보면서 우리가 동기부여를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.
책을 읽다가 책을 쓰게 되고 책을 쓰다가 인생을 다시 쓰게 된 김기현 목사입니다. 우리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, 제가 쓴 글 쓰는 그리스도인을 교재로 글쓰기 학교를 한다는 소식을 류형철 목사님에게서 들었습니다. 참으로 훌륭한 선택이시고요. 또 이 과정이 또 저희 책이 또 글쓰기가 제게 영향을 미쳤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뜻깊은 시간과 의미가 있기를 바랍니다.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거는요, 이 책을 보면은요, 크게 구조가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이 왜 글을 써야 되는가에 대한 5가지 이유가 앞에 있고요. 후반부는 글을 쓰기 위한 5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그 전체적인 그 프레임을 딱 인지하시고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거고요. 전반부 내가 왜 글을 쓰는가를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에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고요. 워크북을 활용하시면 실제로 글 쓰는 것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저에게서 배웠던 아주 탁월한 제자인 또 류형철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제가 확신하고요. 또 좋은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5주라는 좀 짧은 시간이 아쉽기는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글쓰기가 여러분의 삶에 또 제게 그랬던 것처럼 좀 변화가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책 표지에 있는 말처럼 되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거든요. 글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. 성경이라는. 그러니까 말과 글이 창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 우리는 원대한 큰 창조주 하나님과 다른 작은 창조자로서 또 말과 글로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의 창조를 닮아가는 작은 창조 이야기를 써내려가기를 바랍니다. 축복하고요. 또 글 쓰는 그리스도인, 작가가 되어서 하나님의 창조를 이야기를 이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김기현 목사님. 저희 글쓰기 학교에 출연해 주셔서 출연료는 따로 없습니다만 저의 글쓰기 스승님으로서 더욱 큰 사랑과 존경을 우체국 택배를 통해서 대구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글쓰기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를 통해서 평소 이 어렵게만 느껴졌던 글쓰기가 좀 더 가깝고 친밀한 우리의 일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이번 학교의 목표로 합니다. 더 욕심을 부린다면 이 저자의 고백처럼 왜 이렇게 재미있는 일을 이제 깨닫게 하셨을까 하는 하나님에 대한 약간의 원망과 더불어서 또 죽을 때까지 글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웃음이 절로 나는 경지에까지 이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전체 강의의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번 강의는 글 쓰는 그리스도인 책을 중심으로 이 전체 2부로 나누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처음 2주 동안은 1부 왜 글을 쓰는가 하는 주제로 글쓰기의 5차원, 즉 글쓰기는 영성을 훈련한다. 글쓰기는 내면을 치유한다. 글쓰기는 사고를 개발한다. 글쓰기는 관계를 소통한다. 마지막으로 이 글쓰기는 이 세상을 변혁한다는 것을 중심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2부는 3, 4주차의 강의가 진행되는데요. 그러면 어떻게 글을 쓸 것인가 하는 이 구체적인 방법론을 아주 이 짧은 2주의 시간 동안 함께 고민해 볼 것입니다. 이 글쓰기의 가장 기초가 되는 이 독서와 메모, 글의 설계도인 글의 개요를 짜는 법, 그리고 이 문장의 구성과 쓰기, 마지막으로 퇴고까지 이 글쓰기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함께 다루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왜 글을 쓰는가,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영성훈련을 위한 글쓰기에서 이 기도문과 이 자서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졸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
권태수 학생, 권태수 학생 일어납니다. 권태수 학생은 벌써 제 강의에 권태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골마루에 가서 손을 들고 서 있으십시오. 여러분, 사람은 이 영과 육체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영으로도 살고 또 육으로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. 이 사람이 이 영혼이 없으면 말 그대로 시체요, 또 육이 없으면 유령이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육이 없는 천사로도 혹은 영혼이 없는 짐승으로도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이 영혼과 육체가 완벽히 결합된 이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. 따라서 기독교에서 영성을 말할 때에 육체를 부정하거나 혹은 육체를 탐닉하는 것에 빠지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육체 없는 영혼의 신비를 추구하지도 반대로 이 영혼이 없는 육체의 방탕을 허락하지도 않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의 참된 영성은 이 영혼과 몸이 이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므로 영을 몸으로 살아내고 또 영적인 것을 육체로 풀어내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바른 영성인 것입니다. 이에 대해서 헨리 나우엔은 이 기독교인들의 참된 영적인 생활에 대해서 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이 영적인 생활을 영위한다는 것은 이 공간에서, 즉 지금 여기에서 살아있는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. 다시 말하면 이 기독교의 참된 영성이란 지금 내가 이 살고 있는 이 실제의 공간과 현재의 시간 속에서 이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, 즉 내가 살아온 지난 나의 인생길은 예수께서 걸어가신 삶의 이야기에 비추어 보아야 하고 또 그 예수의 구원의 이야기의 한 부분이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내 삶은 이제 하나님 그분 한 분만을 사랑하고 또 그분만을 따라 살기로 고백하는, 그래서 그분의 구원받은 성도로서 예수 그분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내 삶의 이야기는 예수의 이야기와 떼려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. 바로 여러분, 그 내 삶의 이야기, 예수와 함께 웃고 예수와 함께 울며 걸어온 내 영혼의 육체가, 내 영혼과 육체가 이 예수와 닮기를 추구하며 살아온 내 이야기, 그 예수의 이야기의 일부분을 기록하는 것이 자서전이요. 또 그렇게 예수처럼 살기를 고백하고 예수의 삶을 살기를 육화하는 것, 삶 속에 녹여들게 하는 이 적극적인 행위로서 이 기도를 기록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문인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내 삶에 대한 기록으로서 이 자서전을 쓰고 또 기도문을 쓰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이 참된 영성의 길라잡이가 되는 것입니다. 이 저자의 영성을 훈련하는 이 탁월한 저자는 오늘 영성을 훈련하는 이 탁월한 글쓰기의 방편으로서 자서전, 기도문 쓰기, 일기 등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자서전 곧 자신의 삶의 이야기는 글쓰기가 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글감이 되는 것입니다. 글 쓰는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것은 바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라는 사실에 비추어 보았을 때에 우리 삶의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영성과 바로 직결되는 것입니다. 요한은 이 하나님은 사랑이다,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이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설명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예수의 자서전을 대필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의 증거로 이 예수의 삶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께서 이 살아내신 삶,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그 예수의 삶을 기록하는 것이야말로 이 최고의 신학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이야기를 글로 기록할 때 반드시 우리의 영적인 삶의 이 배경은 무엇인지, 또 이 지나온 신앙과 내가 그리스도와 어떤 이 관계의 사람인지를 기록하는 것은 우리의 영성훈련에 큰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우리가 자서전을 쓸 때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. 그것은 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이 공과를 정확하게 진실하게 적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사도 베드로는 과연 자서전 쓰기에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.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 요한은 이 베드로의 비서이자 이 통역관이었습니다. 그가 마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그의 영적인 스승이자 리더였던 이 베드로에 관해서 이 기술한 것을 보면 이 사복음서 중에 가장 적나라하게 이 베드로의 연약한 부분, 이 실수한 부분들을 낱낱이 기록하였습니다. 이것은 당시 베드로가 가진 이 초대교회 내에서의 지도자로서의 위치나 또 그의 체면을 전혀 감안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기술한 것을 보게 됩니다.
이 대사도 베드로의 부끄럽고 이 추악했던 이 과거의 모습을 모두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베드로도 실제로 그것을 기록하는 것을 승인하였습니다. 그것을 통해서 베드로의 실패가 이 베드로와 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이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 또한 베드로가 회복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소망을 갖게 하기를 원했던 것이 마가의 이 저작 목적이었습니다. 여러분, 나의 이야기를 솔직 담백한 이 실패의 이야기들이 내 이야기를 듣거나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또 하나의 위로와 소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자서전을 기록하고 있기를 원합니다. 그러나 자서전 전체를 쓰는 것이 이 자신이 없다면 이 특정한 사건과 시간을 기록하는 이 회고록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아이고 목사님, 이 자서전이나 회고록은 그래도 인생에 있어서 굵직한 업적들이 있는 사람들이나 쓰는 것이지 우리 같은 민초들은 일기나 쓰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의 자서전이나 회고록은 우리의 이야기가 주제가 아니라 무엇이 주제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, 그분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것이기에 우리의 이야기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우리의 영성의 깊이를 더하는 글쓰기는 이 기도문 쓰기에 도전해 보라는 것입니다. 이 제법 많은 분들이 공적인 기도 시간에는 기도문을 미리 써서 준비하는 것을 보면서 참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기도문을 준비해서 쓰려면 아무래도 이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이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. 일주일 동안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들여서 이 준비하는 동안 내 삶을 먼저 돌아보고 회개하고 각성하고 경건을 위해 더 힘쓰게 되는데 이때 우리의 영성도 함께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기독교의 참된 영성이 이 기록된 예수의 삶을 살아내는 일이라면 우리의 삶을 기록하는 것 또한 이 예수의 삶을 살아내려는 우리 자신에 대한 이 기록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, 기도문은 예수의 삶을 살아내려는 우리의 기원과 의지를 담아 하나님께 그렇게 살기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가장 적극적인 이 신앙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루시쇼는 이 기도의 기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진술하고 있습니다.
누구나 기도할 때 겪는 문제가 있다. 마음이 혼란스럽고 이 단편적인 기도에 머무르며 하나님과 지속적인 대화를 나누지 못할 때가 있다. 그런데 기도를 글로 적으면 놀라운 효과를 얻을 수 있다. 기도하면서 여기저기 흩어졌던 생각들이 하나로 모아져 좀 더 집중하게 되며 생각과 기도의 흐름을 잘 유지할 수 있다. 여러분, 특별히 기도문을 쓸 때에는 이 형식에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찬미, 고백, 감사의 내용을 그 순서대로 이 간구의 순서와 내용을 포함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모범을 따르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, 글쓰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변화를 발견하고 이웃에게 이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기도문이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난 나의 이야기라면 자서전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골방에서 나와서 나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나시고 증거되는 기록이 되는 것이 바로 기도문이 되는 것입니다. 지금 당장 펜을 들고 기도문을 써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자서전이나 회고록도 하루에 한두 장씩 써나가 보십시오. 분명 어느 틈엔가 내 인생 전체에 역사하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영성훈련의 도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강의 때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